안녕하세요. 혜윤일상의 예윤입니다. 오늘은 짜잔! 이 코딩펫 코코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여, 여덟 살 이상만 가지고 놀 수 있대요. 그럼 한번 뜯어볼까요? 예. 하우스 보드랑 카드 코딩 보드, 그리고 예. 어. 음, 프리 코딩 보드 체험용과 하우스 보드 체험용, 그리고 책이랑 칼라펜, 고양이 카드, 방향 카드와 먹이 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야! 우리의 햄스터 친구 코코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원 켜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그냥 이거를 스위치만 온으로 키면은 무지개빛이 십 초 동안 나오고, 그리고 감정 모드로 넘어가요. 자, 한번 볼래요? 제가 약간 소심해가지고 그러는데, 그래서 화나는 모습을, 화내거나 그런, 그런 모습은 못 보여줘요. 이해할, 이해할 수 있죠? 네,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먹일, 먹이는 중에 빼면 안 돼요. 그러면 띠 소리가 나면서 화가 나요. 볼, 볼래요? 이렇게 있는데 빼면은 깜짝이야. 일단은 햄스터는 기분이 나빠지지 않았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햄스터가 좋아하는 음식과 싫어하는 음식을 보여줄게요. 자, 네, 이것은 햄스터가 좋아하는 먹이입니다. 그리고 싫어하는 먹이. 네, 이건 싫어, 싫어하는 먹이입니다. 그 다음 하우스보드를 가지고 놀아볼게요. 자, 여기 흰색 버튼을 꾹 누르고 띠띠 소리가 날 때까지 버튼에서 손을 떼면 안 돼요. 자, 야. 아, 이거는 카드 코딩이죠. 맞다. 아, 이건 엔지고. 자, 그럼 다시. 일단은, 어, 이거를 스위치만 켜주고, 그리고, 야! 그러면은, 어라? 이상하네. 이게 여-, 여기다가 좀 더 칠하면은 얘가 잘 인식할까요? 한번 칠해보죠. 슥싹, 슥싹. 이렇게. 얘가 물 먹, 물 먹을 때 이렇게 진하게 칠해줍니다. 이렇게 진하게. 이야, 다 칠했어요. 그러면은 이번 턴은 지나쳤으니까 다음 턴에서 확인해 볼까요?